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관문이 열려서 군마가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군마를 하면 어디까지 밀 수 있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해봤습니다. 우선 군마 사기 전, 아니 샀는데? 수정을 사용하기 전 연구 상황입니다. 피감은 7레벨까지 찍었고요. 그리고 특효약 2는 5렙, 병종별 생명 찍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딱히 없죠. 과연 어디까지 찍힐지 찍어보겠습니다. 우선 중요한 게 생명력. 몇 개 못 찍겠는데요? 이러면 끝나겠는데? 네, 현재 2군마째고 생명력은 전부 마스터를 해줬고요. 그 다음에 딱 여기까지 연구를 하니까 2군마 상황인 상태에서 연구가 끝이 났습니다. 수체르는 21레벨이고요. 그리고 주둔지는 이제 다 레벨이 이 정도거든요. 그러면 현재 총 수정 사용량이 딱 8,069만 5천입니다. 이 정도까지는 이제 열었고, 잘하면 킹즈 전에 열릴 수도 있겠는데요, 이게? 그러면 나이스 하잖아. 이게 확실히 벽이 많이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제 이 연구가 어디까지 찍히는지 찍어보려고 영상을 녹화하고 있고요. 이제 다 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